바울은 이 감옥에서 쓴 이 편지를 통해서 그가 원했던 거, 그가 진짜 이 바랐던 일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나는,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가 전파되기를 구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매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지금 감옥 생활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2년 동안 감옥 생활하면서 자신이 이 고난을 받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도구가 됐으면 좋겠다. 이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 유대교의 신앙은 고난을 받으면, 이게 율법의 의라고 얘기했잖아요. 고난을 받으면 혹시 내가 무슨 죄가 있을까? 이게 죄를 묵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은 자기가 가야 될 또는 자신의 표대를 향해서 가는 것 속에서의 당연히 겪어야 되는 대가 지불이라는 거예요. 이게 고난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에 의해서의 고난과 율법에 의해서의 고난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 감옥 생활, 이 생활을 지금 이 로마로부터 이 지금 황제에게 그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이 시간이 그냥 허송 생활한 세월을 지나가는 생활이 아니고, 또 뿐만 아니라 자신의 어떤 무죄함을 드러내는 어떤 이런 항소의 시간도 아니고, 또 이게 이걸 통해서 이 사람들에게 내가 얼마나 꽤 괜찮은 사람인지를 드러내는 어떤 도구로 쓰는 것이 아니고, 지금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요. 18절에 그러면 무엇이냐? 겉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라고 한다면 그것으로 족하다는 거예요. 지금 자신의 고난을 빨리 이거를 떠났으면 좋겠다, 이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전파돼야 된다 이런 거죠. 근데 어떻게 전파되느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자기가 잡혀 있는, 그래서 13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나의 매임이, 그 다음에 14절에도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감옥 생활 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오히려 담대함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 저렇게 잡혀 있는 거 보니까 아, 우리도 잡혀가도 되는 거구나. 아, 우리도 잡힐 수 있다. 이 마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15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투기와 분쟁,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 잡혔으니까 이제 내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이제 이 복음의 1인자가 되겠다, 뭐 이런 마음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잡혔으니까 이제 내가 바울을 대신해서 더 많은 복음을 전해야지, 뭐 이런 마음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든지 아니면 이게 바울이 잡혔으니까 나도 그 뒤를 쫓아가야지, 이런 좋은 뜻으로 하든지, 그러니까 그 동기는 상관없이 결국 그거 자체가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거라면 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은 자신의 고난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자극이 되는 거라면 그걸로 족하다. 뿐만 아니라 이 18절에 거칠에 또는 무슨 방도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서 결국 전해지는 거는 그리스도라고 하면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그러니까 지금 자신의 문제, 자신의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는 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거기다가 하나 더 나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23절에 보시면 23절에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이 둘 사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육신으로 있든지 또는 죽음 가운데 있든지, 그러니까 사느냐 죽느냐 이 두 가지, 이 둘 사이에 끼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살아서 내가 빨리 나와서 여기서 내 죄가 없다는 거를 빨리 드러내든지, 아니면 아예 황제로부터 빨리 사형 선고를 받아서 죽든지 라고 하는 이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으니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왜냐하면 지금 내가 죽는 게 훨씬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더 편할 수도 있지만 내가 지금 이렇게 육신을 통해서 살아있는 것 자체가 너희에게 더 유익할 수 있다. 왜냐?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거를 통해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더 자라날 수 있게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25절이에요. 내가 살 것과 너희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그러니까 믿음의 진보. 다시 말해서 이 빌립보 이 교회가 이 바울의 고난을 통해서 더 믿음의 진보가 일어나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내 고난이 너희에게 유익하게 되어지기를 구하는 거예요. 완전히 다르죠. 이 유대인들의 생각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유대인들은 빨리 하나님 이 고난을 벗어나게 해주시고 도대체 내가 무슨 죄가 있길래 이 고난 속에 있어야 됩니까? 이거 하고 있는데 지금 바울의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고난을 받는 거가 오히려 너한테 믿음의 진보가 된다면 그걸로 내가 살아있는 게 더 유익하고 내가 지금 이 고난에 매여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을 수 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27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거, 뭐 하는 거예요? 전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의 입장은요, 이게 늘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자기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전도고 교회의 관점에서 보면은 선교하는 거죠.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한 이 주님의 이 복음을 어떻게든지 전하는 것, 이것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는 말씀이에요. 이게 자신의 거룩함을 계속 지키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가 얼마나 하나님 사람들에게 얼마나 거룩한 사람, 이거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27절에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다시 말해서 너희가 한 마음을 갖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이 모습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 마음을 가지고 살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와 선교라고 하는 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계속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우리는 가능하면 한 마음을 갖고 살으라는 거죠. 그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29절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내가 믿었어요. 은혜로 믿어진 거죠. 그런데 그걸로 있는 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기독교는 고난의 종교예요. 고난을 피하고 살아가는 게 아니고 고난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왜 뭘 위해서 고난을 받냐? 그리스도를 전파하기 위해서. 그게 어떤 때는 이게 큰 대가 지불하는 거고 어떤 때는 내 목숨까지도 기꺼이 내어드리는 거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바울은 원래 잡혀가지고 바로 나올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자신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자기가 로마로 가겠다는 거예요. 예언자들이 그 당시 예언자들이 기도를 하면서 로마로 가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로마로 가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바울은 끝까지 내가 로마로 가겠다고. 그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로마로 가는 것이 죽음의 길이라는 것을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그 길을 일부러 거기를 가요. 왜? 그가 말씀을 가지고 로마로 들어가야 되는 사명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사명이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는 거지 내가 고난받느냐 죽느냐 이런 거를 이게 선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어린 양은 어리석어서 눈도 침침하고 또 이 자기가 뭘 해야 될지 몰라서 그 목자의 음성을 잃어버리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가는데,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가지만 그걸 어떻게 보면 죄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왜 목자는 가냐면 자기에게 맡겨진 어린 양을 찾기 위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일부러 들어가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이기 때문에 누구나 가기를 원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거기를 일부러 들어가요. 왜냐하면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고 거기에 내게 맡겨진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똑같아요. 예수님이 하늘에 계신 분이 사람으로 들어오시고 또 십자가에서 일부러 거기 안에서 죽으셔서 피 흘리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자기의 십자가, 다시 말해서 내가 죽어야 되는 사명이 있고 고난받아야 될 사명이 있다면 그거를 기꺼이 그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에게 그리스도를 전파하기 위해서 내가 그곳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일부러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내가 더 어떻게 복을 받고 사느냐가 아니라 내가 어떤 일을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고난의 대가를 지불하고 살겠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그래서 또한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보고 들으라는 거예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러면서 2장 1절부터 4절에 있는 말씀은 뭐냐면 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라는 거죠. 이게 같이하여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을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이 교회 안에도 사실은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른 마음을 가지고 서로 분쟁하고 또 약간의 의견의 차이를 가지고서 이거를 가지고 이 교회 안에서 계속 싸우지 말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게 더 큰 의고 또 하나님의 나라, 이게 더 큰 개념이고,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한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존중하고 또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가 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죽으나 사나 우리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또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